Five, four, three, two, one.
어머!
그리고 바나나 차차.
벌리지 않은 상태로.
어, 이게 벌리지 않고. 아, 신우네, 신우. 이사님, 바나나차차 찍을 건데.
네, 행, 행위라기엔
아, 그럴까요? 그럴까요? 그러긴 그렇게.
찢어지겠는데, 나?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잠그지 마.
<laughs> 아니, 찢어지겠는데?
왜 잠궈? 왜 잠궈? 자, 저기 두 분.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아니, 잠깐, 못 찢어질 것 같아.
아, 그럼 그거 벗어, 그거 벗어. 그럼 이거 입어. 그거 입어, 이거 입어.
더 찢어질 거, 찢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건? 아예 들어가, 들어가지도 않는 거 아니에요?
더 작아?
큰일 났다, 나 이거.
아니, 그래도 이건, 이거는 끼진 않아.
아니야, 이거 지금 팔을 안쪽으로 하면 <laughs> 딱 찢어질 것 같아서 벗지도 못해서 혼자서.
자, 이거 입어봐. 됐어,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아, 조금, 좀 낫, 좀 낫네요.
어. 좀 많이 낫지?
예.
자, 빨리 갈게요.
됐다. 어깨가 아팠는데.
아, 뭐야?
빨리 가!
이거 이 노래 그대로 들어가요? 아니면 영상 음악 입혀요?
음악 입혀요, 입혀요.
입혀요? 입히면 그거 해주면 되겠네.
그래, 누가 옆으로 이런 거 좀 해줘.
어. 그 잘하잖아, 근데 원래.
내가 못 외워서 안 돼, 지금. 가! 이래가지고. 아, 이사님 가! 이래.
자, 안녕하세요. 우리 바나나차차 한번 신나게 뛰어볼게요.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나요?
네.
예, 우리 코로나 물리치게 열심히 파이팅! 자, 가자.
어색해.
나 나름 열심히 안무까지 한 거야.
뒷부분이에요?
오 초 뒤에! 베이지!
페이지.
허리손! 허리손. 부터 한, 서 있으세요.
네. 네, 아니야.
아니네!
아, 뭐야?
아, 이거네! 누가 그랬어? 내 베이지? 어, 맞아. 다리 모아서네.
다리 모아서 가야겠네. 빰.
빰, 오른발 오른손 맞지?
맞아, 맞아.
제일 많이 웃을 것 같나? 잠깐만, 왜 손을 이렇게 조그맣게 해놨어? 알았어.
아까 미난으로 다시 갈게요.
저기 더블
해!
아저씨! 도저씨구나. 도저씨.
에이! 나 틀렸어, 어떡해.
레이지
아.
모아서 오케이.
나중에
어, 움직일 줄 봤어. 나 이거 틀렸어. 하고 이걸 안 하고.
야, 이사님, 이사님 계속 베이직만 하시던데. 다시 찍어요, 그러면?
한 번 더 찍어요. 몸 풀기 했다고 하고.
어머 어머 어머.
그 전 거 봐보세요. 그 전 거.
왜 여기 있어? 아니, 도련님 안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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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도련님 하나. 도련님, 도련님. 도련님 하나. 어, 나, 나는 이렇게 너무 내려가야 돼.
나도 바로
아, 내려가는 거 아니었어?
저 미미스 거도 껐다 켰죠?
어.
아, 냄새 너무 많이 나.
어머, 어머.
혼자 뺐어.
미안해요. 네, 어머.
그런 거 넣어 그냥.
나 이거 수영상으로 한번 올려 올려 하나 올려놔야지 이거.
네. 헤이! 다리 벌려. 입술이 마지막에
다들 이거 모으고 있는데 나 벌리고 있어.
오늘 밤엔 좀 뭔가 될 것 같아. Alright, come on. 느낌대로 막 놀아보는 거야. That's right. 어려운 게 아니야.
달아올라
더 뜨겁게
날아올라.
스타일대로. 이